더 드라이브 리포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타이탄크루즈 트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작보다 더욱 강력해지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돌아온 이번 모델은 출시 전부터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더욱 커진 그릴과 날카로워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강인하고 근육질의 바디라인이 트럭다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보디는 견고함과 경량화를 동시에 잡았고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이 인치 대형 휠 옵션이 제공되어 오프로드는 물론 도심 주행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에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디테일과 접이식 사이드 스텝이 탑재되어 기능성과 편의성을 모두 챙겼습니다. 후면부에는 full 엘이디 tail lamp와 함께 전동식 tailgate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적재와 하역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실내는 고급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십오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칠 점 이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한눈에 들어오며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 음성 인식과 오티에이 업데이트가 가능한 최신 소프트웨어를 탑재했습니다. 가죽과 알칸타라 혼합 시트는 heating과 ventilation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이 열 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있어 승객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실내에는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C 포트 사 개, 백십 브이 콘센트가 탑재되어 작업 중에도 전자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사운드 시스템은 십육 개의 프리미엄 스피커로 구성되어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육 점 이 리터 브이팔 엔진과 사 모터 전기 powertrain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브이팔 모델은 사백육십 마력과 칠백이십 엔엠 토크를 발휘하고 전기 모델은 팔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과 일, 이백 뉴턴미터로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을 단 사 점 이 초 만에 끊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팔백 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며 십오 분 충전으로 최대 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실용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항속 거리는 최대 칠백오십 킬로미터이며 회생 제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설정 기능을 통해 연비와 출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뛰어나며 지능형 사 더블유디 시스템과 전자식 차동 잠금 장치, 고속 주행 시 자동으로 차고를 낮추는 에어 서스펜션 등이 포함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자동 주차 보조 기능 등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특히 새로운 타이탄 가디언 삼백육십이라는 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와 복잡한 시내에서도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하며 트레일러 견인, C-Sway Control 기능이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가격은 브이 팔 모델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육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전기 모델은 약 칠만 팔천 달러부터입니다. 최상위 trim인 플래티넘 라인은 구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옵션에 따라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보조금과 리스 프로그램이 적용되면 실제 구매가는 훨씬 낮아질 수 있습니다. 북미를 시작으로 유럽, 중동 시장까지 확대 출시될 예정이며 사전 예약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미 진행 중입니다. 타이탄크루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강력한 성능, 진화한 디자인과 사 모터 전기 powertrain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브이 팔 모델은 사백육십 마력과 칠백이십 엔엠 토크를 발휘하고 전기 모델은 팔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과 일, 이백 뉴턴미터 토크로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을 단 사 점 이 초 만에 끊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팔백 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하며 십오 분 충전으로 최대 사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실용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항속 거리는 최대 칠백오십 킬로미터이며 회생 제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설정 기능을 통해 연비와 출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뛰어나며 지능형 사 더블유디 시스템과 전자식 차동 잠금 장치, 고속 주행 시 자동으로 차고를 낮추는 에어 서스펜션 등이 포함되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자동 주차 보조 기능 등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특히 새로운 타이탄 가디언 삼백육십이라는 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와 복잡한 시내에서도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하며 트레일러 견인, C-Sway Control 기능이 안정적인 주행을 돕습니다. 가격은 브이 팔 모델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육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전기 모델은 약 칠만 팔천 달러부터입니다. 최상위 trim인 플래티넘 라인은 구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옵션에 따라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보조금과 리스 프로그램이 적용되면 실제 구매가는 훨씬 낮아질 수 있습니다. 북미를 시작으로 유럽, 중동 시장까지 확대 출시될 예정이며 사전 예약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미 진행 중입니다.
타이탄크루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강력한 성능, 진화한 디자인, 첨단 기술이 결합된 프리미엄 픽업 트럭으로 일상과 레저, 업무용으로 모두 완벽하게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더 드라이브 리포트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